자, 여러분 이제 마지막 입장은 어디일까요? 바로 이번 개최지 변화와 성장, 미래를 여는 고창, 고창군 선수단이 입장합니다. 고창군은 37개 종목 800여 명의 선수와 임원이 참가해 선의의 경쟁을 펼칠 예정입니다. 행정구역 전체가 유네스코 생물권 보전지역으로 지정된 고창, 세계유산도시 대형 깃발과 함께 고인돌을 축조하기 위한 거대한 돌이 옮겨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고창의 고인돌은 단일군집 세계 최대 규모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죽림 선사마을과 국내 유일 고창 세계유산 고인돌 박물관에서 청동기인들의 주거지 등 생생하고 다양한 생활상을 체험하고 3000년 전 청동기 선사인들의 거석 문화인 고인돌 여행을 할 수 있습니다. 자, 또한 고창군은 사계절이 아름답고 청정 자연 속에서 생산되는 풍천장어, 복분자, 메론, 땅콩, 수박, 배풍고추, 지주식 김 등 먹거리가 풍부하기로 유명합니다. 유네스코에 7가지 보물이 등재되었음을 알리는 대형 아바타와 고창군의 특산품 캐릭터들이 귀여운 몸짓으로 도민체전의 흥겨움을 끌어올려주고 세계 자연유산 고창갯벌을 찾은 신비의 새 뿔제비 갈매기가 날아오르고 있습니다. 여러분, 역시 개최지 체육회 선수단의 열정과 자긍심이 돋보이는 입장식입니다. 강한 생명력과 화합을 바탕으로 변화와 성장을 상징하는 고창군의 군조 뿔제비 갈매기는 멸종된 것으로 알려졌다. 고창 갯벌에서 재발견되었습니다. 고창 갯벌은 2021년 유네스코 세계자연유산으로 등재되었죠. 바지락, 동죽 등 다양한 조개류와 각종 해산물이 살아 숨쉬고 8km에 달하는 드넓은 갯벌이 펼쳐져 있어 자연 그대로의 갯벌을 직접 체험하실 수 있습니다. 특히 올해 한국세계유산도시협의회 회장 바로 고창군에서 자연과 공존, 인류의 영원한 시간, 갯벌과 고인돌이라는 주제로 10월 2일부터 22일까지 21일간 2025 세계유산축전이 열립니다.
고인돌 세움학교, 갯벌 노을여행, 일곱 빛깔 시간여행 등 다양한 연령층이 함께할 수 있는 재미있는 프로그램이 알차게 구성되어 있으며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참여 또한 홍보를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10월에 고창에서 또다시 만나기를 기대합니다. 멋진 퍼포먼스를 준비해주신 고창군 선수단에게 뜨거운 박수와 환호성을 부탁드립니다.